자, 기본서로는 자, 우리 삼 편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펼쳐두시고, 자, 우리 화면을 보시죠. 사십삼 강 학습 목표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 이것도 뭐 이거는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은 또 조문이 많아요. 바운더리가 넓다는 소리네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정리해 둘 거는 구분 소유권이 무엇인가를 숙지해야 되고 구분 소유자의 권리 의무 관계를 숙지해야 됩니다. 이번에 대해서 구분 소유권의 건물의 권리관계, 크게 주요 글자로 본다면 세 파트로 우리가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세 파트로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집합 건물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대표적으로 이러한 요건을 갖춰줘야 돼. 어떤 요건을 갖춰줘야 돼? 두 가지 요건을 갖춰줘야 돼요. 자, 일단 구조상 독립성이 있어야 돼. 구조상 독립성. 자, 구조상 독립성이 있어야 되고 대표적으로 이용상 독립성을 갖춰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 집합 건물 하면 통상 아파트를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구조적으로 딱딱 떨어져 있어야 돼. 이게 구조상 독립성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용상 독립성을 갖춰줘야 돼. 이용상 독립성을 갖춰줘야 돼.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그러면 이 요건은 객관적 요건이라는 거예요. 객관적 요건. 여기에다 플러스 제가 자, 건물을 한 채를 딱 졌어요. 요 요건을 갖췄어요. 그러면 제가 집합 건물로 등기하고 안 하고는 바로 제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나왔죠. 주관적 요건을 하나 갖춰줘야죠. 대표적으로 이게 소유의사, 소유의사가 신청하려는 소유의사가 반영이 돼야 돼. 그럼 결론적으로 주관적 요건을 갖춰야 되겠죠. 그러면 집합 건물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구조상 독립성, 구조상 독립성과 이용상 독립성이라는 객관적 요건을 갖춰줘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소유의사, 소유자의 의사가 반영이 돼야 돼. 소유자의 의사가 반영이 되는 게 바로 주관적 요건이에요. 그러면 이 요건을 갖췄다 해서 무조건 집합 건물로 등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등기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마음이죠? 소유자 마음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 다가구라는 게 있고 다세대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다가구는 대표적으로 집합 건물이 아니죠. 다세대가 바로 집합 건물이에요. 다세대는 여기에 대한 요건을 갖추어져 있죠. 구조상 독립성과 이용상 독립성을 갖춘 게 바로 집합 건물의 대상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좀 조심할 거는 우리가 부동산 공시법에 대해서 특히 등기법에 대해서 구조상 독립성, 이용상 독립성에 대해서는 등기관한테 요 심사 권한을 줬습니다. 대표적으로 실질적 심사권이 있었는데 그 실질적 심사주의가 폐지됐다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시고, 또 하나는 이 구조상 독립성과 이용상 독립성에 대해서 그러면 요 구조상 독립성이 없더라도 이용상 독립성만 갖추면 집합 건물로 대상이 될 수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대표적으로 구분점포라는 거예요. 구분점포.
자, 구분 점포는 영업 및 판매, 영업시설이어야 되겠죠. 그러면 구분 점포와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요거는 자, 구조상 독립성이 없더라도 대표적으로 이용상 독립성만 있다면 집합 건물로 등기될 수 있는 게 대표적인 구분 점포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구분 점포는 일단 뭡니까? 바닥 면적이 천 제곱미터를 초과해야 돼. 천 제곱미터를 초과해야 구분 점포는 뭐예요? 집합 건물의 대상이 될 수 있고요. 그러면 선생님, 요 구분 점포가 뭡니까? 그러면 요거는 대표적인 상가가 되겠죠. 상가. 상가들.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겠죠. 그래서 평면 매장인 것들. 그래서 평면 매장, 평면 매장 상가 구분 점포는 구조상 독립성이 없더라도 이용상 독립성만 있다면 집합 건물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구분 점포야. 단 천 제곱미터를 초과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을 들어가기 전에 대표적으로 객관적 요건과 객관적 요건과 주관적 요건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제 보죠. 자, 사십, 사십삼 강의 학습 목표를 봤으니까 자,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의 어떤 특징들이 있네요. 대표적으로 이제 전유 부분이죠. 전유 부분이란 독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유 부분입니다. 그 전유 부분을 가지는 것이 바로 대표적인 구분 소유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분 소유권의 개념을 확대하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여기 이제 아파트라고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간단하게. 이게 전유 부분이죠. 이 공, 이걸 가질 수 있는데 구분 소유권자가 되겠죠. 그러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복도나 엘리베이터를 공용 부분이라고 그래. 공용 부분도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노인정 관리사무실이 있네. 노인정과 관리사무실. 그거는 대표적으로 규약상 공용 부분인데, 이거는 등기 능력이 있고요. 자, 우리가 구조상 공용 부분, 법정 공용 부분에 대해서 복도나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이거는 등기 능력이 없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의 전유 부분, 요거는 복도는 공용 부분이 있다. 공용 부분에 대해서는 법정 공용 부분과 규약상 공용 부분이 있다. 이 구조상 공용 부분이 대표적인 법정 공용 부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전유 부분과 관련돼서 전유 부분과 구분 소유권, 한 동의 건물의 일부면서 구분해서 소유권의 목적으로 된 건물 부분이 전유 부분이다. 여기 이제 전유 부분이라는 거죠. 이러한 건물 중에 전유 부분에 성립하는 소유권이 바로 구분 소유권이다. 아, 구분 소유권. 그 성질은 보통의 소유권과 본질적으로 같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소유권은 뭡니까? 구분 소유권자는 사용도 할 수 있고 대표적으로 수익도 할 수 있고 처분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 수익, 처분 면에서는 구분 소유권과는 보통 소유권과는 본질적으로 같이 한다라는 거. 여기 이제 의미상으로 이제 나오게 되죠.
자, 구분 소유자는 전유 부분을 관리단의 승인이나 결의 없이도 임대하거나 처분할 수 있다. 내 마음이죠. 그렇죠. 내 마음입니다. 그래서 임대 처분할 수 있다. 자, 전유 부분의 인정요건에 대해서 이제 나오네요. 구조상 독립성, 건물 부분의 벽, 천장, 바닥, 문장 등에 의해서 다른 부분이 완전히 차단되어 있어야 하며 기능상 독립성, 결론적으로 이용상 독립성이죠. 독립한 건물로서 사용될 수 있어야 된다. 즉 주거, 점포, 사무소, 창고, 강당, 식당 등으로 사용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 객관적 요건은 대표적으로 구조상 독립성과 뭘 갖춰야 되죠? 이용상 독립성을 갖춰야 된다라는 거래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공용 부분입니다. 공용 부분은 아까 요 부분이죠. 복도나 엘리베이터, 공용 부분의 범위. 자, 법정 공용 부분이 나와요. 법정 공용 부분이 뭐냐? 구조상 공용 부분, 대표적으로 엘리베이터, 그 다음에 복도죠. 자, 법정 공용 부분, 즉 구조상 공용 부분은 그 성질 및 구조상 당연한 공용 부분으로서 한 동의 건물 중 전유 부분 이외의 건물 부분으로서 대표적으로 계단, 그 다음에 지하실, 외벽 이런 것들이 있네요. 전유 부분에 속하지 않는 건물의 부속 건물, 전기 배선, 수도나 가스의 배전기관, 냉난비 설비, 소화설비, 저수탱크 이런 것들이네요. 그러면 규약상 공용 부분은 노인정, 규약상 공용 부분은 뭐냐? 바로 노인정과 관리사무실을 이야기하죠. 아파트에서. 자, 구조상으로 전유 부분에 속하지만 규약 공정명세에 의해서 공용 부분은 정한 건물 부분과 부속의 건물, 관리사무실, 창고, 차고 등이 말하며 규약 공용 부분은 공용 부분이란 취지를 등기해줘야 돼요. 취지, 취지와 관련. 이 취지와 관련돼서 뜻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바뀌었죠. 그래서 우리 법정 공용 부분, 복도나 엘리베이터는 등기 능력이 없어요. 규약상 공용 부분에 대해서는 등기 능력이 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정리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크게는 이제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으로 우리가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공용 부분에 대한 권리 의무가 이제 발생하네요. 공용 부분의 귀속으로서 공용 부분은 구분 소유자 전원의 공유에 속합니다. 다만 일부의 공유, 아, 일부의 요거 조심해야 돼요. 다만 일부의 구분 소유자만이 공용에 제공되는 것이 명백한 공용 부분인 것은 그들 소유자에 속한다라는 거예요. 일단 공용 부분은 원칙이 공유에 속하지만 다만 일부 구분 소유자의 공용에 제공되는 명백한, 명백할 때는 구분 소유자의 공유에 속한다. 그들만의 구분 소유자의. 공유자의 지분권과 관련돼서 각 공유자는 공유자의 지분은 그가 가지는 전유 부분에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무슨 비율이에요? 면적 비율이어야 합니다. 면적 비율 조심해야 돼. 일부 공용 부분에 면적이 있는 것이 있을 때 그 공용 부분의 면적은 이를 공유하는 구분 소유자의 전유 부분의 면적 비율에 따라서 배분하여 이를 각 구분 소유자의 전유 부분의 면적에 산입되고 있다라는 것.
자, 임의규정입니다. 공유자의 지분권에 관해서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라는 거. 요 지분권에 대해서는 달리 정할 수가 있고요. 대표적으로 강행규정이 아니라 무슨 규정이다? 임의규정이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공용 부분의 귀속과 공유자의 기분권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기억을 좀 해 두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에 대한 지분의 일체성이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건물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여기 하나가 있네요. 요거 처분에 따라서 복도는 따라가요, 안 따라가요? 따라가죠. 난 뭐예요? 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처분을 하고 내가 복도는 따로 팔겠다. 그러면 날라다닙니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당연히, 자, 그러면 전유 부분의 처분에 따라서 공용 부분은 당연히 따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공유자의 공용 부분에 대한 지분은 그가 가지는 전유 부분의 처분에 따라줘야 되고요. 공유자는 그가 가지는 전유 부분과 분리하여 공용 부분에 대한 지분은 처분할 수 없다라는 거. 공용 부분에 관한 물건의 득실 변경은 등기를 요하지 않는다. 대표적으로 이 공용 부분에 대해서는 뭘까요? 법정 공용 부분, 구조상 공용 부분을 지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집합 건물의 공용 부분은 전유 부분과 절대적 일체성 관계에 있기 때문에 성질상 집합 건물 관계와 존속 가능한 분할할 수 없다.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요 노인정이 하나가 있어요. 노인정이 그 공용 부분이라고 생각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사람, 열 사람이 있다. 그러면 열 등분 잘라서 팔 수 있어요? 당연히 못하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때는 뭐예요? 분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분 소유자 전원의 합의에 의해서도 분할할 수 없죠. 전원의 합의가 있어서 그러면 이 뭐예요? 그 나 관리사무소 노인정을 이거 어떻게 열 등분을 잘라서 가져갈게? 이거는 분할 금지가 되는 거겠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럼 사 번의 공용부분의 사용부담수익. 그러면 사용부담수익에 대해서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공유자의 사용권에 대해서 각 공유자는 공용 부분을 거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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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도에 따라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용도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자, 필요에 따라서 지분에 따라서 이게 아닙니다. 뭐에 따라서? 용도. 무진장 자주 출제되고 있어요. 용도에 따라서요. 근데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공유자의 사용권에 대해서는 용도에 따라야, 지분에 따라. 자, 지분에 따라 틀려요. 그 다음에 필요에 따라 틀립니다. 뭐에 따라서? 용도에 따라. 요거 조심해 놔야 됩니다. 이번에 공용 부분의 부담, 수익. 공유자는 규약에 달리 정합이 없는 한 그 지분 비율에 따라, 지분 비율에 따라, 여기는 지분 비율에 따라 공용 부분의 관리 비용, 기타 의무를 부담하여 공용 부분에 생기는 이익을 취득한다라는 것. 특히 요거 일 번하고 이 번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둬야 됩니다.
자, 공용 부분의 변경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일 항. 공용 부분의 변경에 관한 사항입니다. 구분 소유자 및 자, 그러면 의견의 몇 분의 삼입니까? 바로 사분의 삼이야. 사분의 삼 이상의 다수에 대한 집회 결의로서 결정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걸 어떻게 외웁니까? 그러면 그렇게 눈으로 익혀둬요. 자, 여기 공용 부분의 변경 잘랐습니다. 공용 부분의 사야, 그 다음에 의 변경 사분의 삼. 그래서 과거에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사분의 삼이다. 그렇게 눈으로 익혀놔도 뭐 충분히 문제를 풀어 나갈 수가 있어요. 왜 사분의 삼이냐고 묻거든 조문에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용 부분에 대해서는 사분의 삼 이상의 다수에 의한 집회 결의로서 결정한다. 다만 공용 부분의 개량을 위한 것으로 가당 비용이 들기 아닐 때는 통상의 집회 결의로서 결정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뭐 의결 정족수에 대해서 우리 한번 우리가 따져볼 겁니다. 그러면 공용 부분의 변경이 다른 구분 소유자의 권리에 관한 특별한 영향을 미칠 때는 그 구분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대표적으로 공용 부분의 변경과 관련돼서 그 측면에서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공용 부분의 관리입니다. 관리. 공용 부분의 관리에 관해서는 공용 부분의 변경 경우를 제외하고는 통상의 집회로서 결정하며, 다만 여기, 여기 보존행위에 대해서는 각 공유자가 할 수 있다라는 거. 공유자의 보존행위는 각 공유자가 할 수 있다. 자, 관리에 관해서는 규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으며 권리에 특별한 영향을 받은 구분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야 되고, 일부 공용 부분의 관리, 일부 공유 부분의 관리에 관한 사항 중 구분 소유자의 전원의 이해가 있는 사항에 대해서는 규약으로서 정한 사항, 구분 소유자의 전원의 집회 결의로서 그 밖의 사항은 그것을 공용할 구분 소유자만의 집회 결의로서 각각 결정해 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공용 부분의 관리, 그럼 넘기기 전에 공용 부분의 변경에 대해서는 뭡니까? 몇 분의 삼이다? 대표적인 사분의 삼이라는 거, 그걸 기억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 부탁합니다. 자, 건물의 설치 보존상 하자의 추정. 요 조문도 참 자주 출제됩니다. 요거는 어디를 포인트를 잡아야 돼? 봐봐요. 전유 부분이 속하는 한동 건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하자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할 때 그 하자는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공용 부분에 존재한 것으로 여기 추정한다야. 요 추정을 잘 잡아두셔야 돼요. 추정. 본다라고 나오면 틀려요. 존재한 것으로 본다 이름. 요 추정 규정과 관련돼서 제일 많이 틀리는 게, 자, 공유지분, 공유지분, 공유지분은 대표적으로 공유지분은 균등한 것으로 추정한다. 균등 추정입니다. 그래서 균등 추정, 추정 규정과 관련돼서 이게 공유지분과 관련돼서 많이 출제되고요.
그 다음에 기한의 이익은, 기한의 이익은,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의, 채무자의 이익으로 본다 이러면 틀려요. 이거는 간주 규정이 아니라 본다가 아니라 채무자의 이익으로 추정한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공유 지분과 관련돼서 균등 추정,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의 이익으로 추정한다라는 거고, 요 두 개에 대해서 추정 규정 헷갈리니까 요 두 개 다시 한번 우리가 머릿속에 잡아둘 필요가 있고요. 우리가 건물의 설치 보존상의 하자의 추정, 공용 부분에 존재한 것으로 추정한다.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바로, 바로 팔 번에 대해서 공용 부분에 관해서 발생한 채권의 효력은 어떻게 될 건가? 이 질문에 대해서도 자주 출제되니까 공유자가 공용 부분에 관해서 다른 공유자에 대해서 가지는 채권은 그 특별 승계인에 대해서도 행사할 수 있다. 그러나 승계인이 전, 전 입주자의 체납 관리비까지 승계하게 되는 것으로 해석할 수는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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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문, 요 조문 두 개는 단골 메뉴입니다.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대지 및 부속시설에 대한 준용, 건물의 대지 또는 공용 부분 이외의 부속시설은 공유 구분 소유자의 공유에 속하는 경우로서 공용 부분의 변경, 관리, 부담 수익에 관한 규정을 추정하고 있다. 그래서요, 건물의 설치 보존상 하자의 추정, 그 다음에 공용 부분에 대한 발생의 채권의 효력과 관련돼서 요 조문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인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집합건물장의 의결 종료수. 이게 틀리면 참 허무합니다. 이게 대해서 만약에 나오면, 그러니까 통상결의, 통상결의, 특별결의, 그 다음에 사분의 삼이냐 사분의 오냐, 이걸 한번 꼭 좀 암기해 놓고 우리가 기본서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통상결의와 관련돼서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각 과반수, 공용부분의 관리에 대한 것. 자, 그러면 변경의 경우는 제외하고 보존행위는 각자가 합니다. 관리 부분에 대해서 통상결의. 관리인의 선임과 해임, 공동이익 위반 행위자에 대한 조치를 취할 구분 소유자의 지정, 요거에 대해서 공동이익 위반 행위자에 대한 행위정지 청구 등을 소송을 제기한 경우, 그러면 통상결의로서 구분 소유자의 의결 및 각 과반수에 대해서 네 개 꼭 외워놓고 우리 집합 건물, 집소법과 관련돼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사분의 삼을 요하는 거, 그 대표적으로 공용 부분의 변경, 공용 부분의 변경, 사, 삼, 공용 부분의 개량을 위한 변경으로서 과다한 비용이 소요되지 않는 경우 통상결의. 자, 규약의 설정, 변경 폐지. 자, 구분 소유자의 사용금지 청구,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구분 소유권의 경매 청구, 그 다음에 오 번 전유 부분의 점유자에 대한 인도 청구에 대해서. 그러면 사분의 삼을 요하는 거 다섯 개 반드시 숙지해야 돼요. 오분의 사를 요하는 거 재건축. 재건축은 부셔야죠. 부시고 하는 거니까 뭐예요? 오분의 사. 그러면 특별결의로서 뭐예요? 오분의 사고, 건물 가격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는 부분이 멸실된 경우 복구결의, 그 다음에 서면결의에 대해서는 오분의 사. 그럼 대표적으로 요거, 요거 오분의 사 따로 뭐다? 그냥 몇 개, 재건축, 복구결의, 서면결의. 그래서 재, 그 다음에 재, 복서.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요 세 개 오분의 사와 관련돼서 한번 숙지해 놔야 돼요. 그러면 집합건물법상의 의결 정족수와 관련돼서 통상결의 사분의 삼, 오분의 사와 관련돼서 한번 정리해 두시고, 우리, 우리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우리 한번 우리 기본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 번에 이제 뭡니까? 일 번은 제정 이유가 나와 있고요. 이 번에 구분 소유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 소유권에 대해서 요건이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 자, 기본서에 보면 가로 이 번에 구분 건물의 요건으로서 동그라미 일 번 읽어봐요. 예, 그래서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 아주 좋아요. 주관적 요건 읽어봐요. 이 번. 소유자 의사, 구분 의사 좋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뭐예요? 확인을 해 두시고. 자, 공용 부분에 대해서 공용 부분은 크게 아, 가로 일 번의 구조상 공용 부분, 이게 법정 공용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로 이 번 계약상 공용 부분 한번 읽어 두셔야 되고요. 그러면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에 대한 지분의 일체성 아까 이야기했던 거고, 건물의 대지와 관련돼서 대지 사용권, 그럼 대지 사용권, 전유 부분과 대지 사용권의 무슨성, 일체성, 여기에 대해서는 한번 설명해 볼까요? 여기에 대해서 건물이 있어요. 여기와 관련돼서는 이게 건물, 건물과 여기. 그러면 요 건물을 요 A라는 주인이 요거에 대한 사용권이 바로 대지 사용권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 공시법에서는 대표적으로 대지권 등기라고 이야기하는 게 대지권 등기. 그러면 대지권 등기 전이라면 이 건물하고 토지가 분리 처분이 가능하지만 대지권 등기후라면 건물하고 토지하고 헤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요게 이제 건물에서 출발하는 게 대지권 등기. 요렇게 출발하는 게 일명 대지권 뜻의 등기가 돼. 그러면 대지권 뜻의 등기와 대지권 등기 후라면 절대 건물하고 토지는 헤어질 수 없고요. 그러면 요 A라는 사람이 요 토지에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대지 사용권입니다. 그래서 전유 부분과 대지 사용권의 일체성이라는 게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기본서는 전유 부분과 대지 사용권의 일체성이라는 게 나와 있고요. 자, 크게 이제 사 파트로 가봐요. 네 장. 구분 소유자의 권리 의무 나와 있네요. 구분 소유자의 권리 의무 찾아서 일. 전유 부분에 대한 권리 의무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공용 부분에 대한 권리 의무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거기 의미를 우리가 잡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용 부분의 귀속이라는 게 나와 있고, 공유자의 사용권이 나와 있고요. 가로 삼 번에 공유자의 지분권이 나와 있어요. 지분권, 공용 부분의 관리 및 부담 수익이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용 부분에 관해서 발생한 채권의 효력, 요거 한번 꼭 점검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공유자가 공용 부분에 관해서 다른 공유자에 대해서 가지는 채권은 특정 승계인에 대해서도 행사할 수 있다. 그래서 공용 부분에 관해서 발생한 채권의 효력에서 핵심 판례에다 정리를 해놨고요.
또 하나 우리가 확인해 둘 거는 기본서. 자, 가로 이 번에 공유자의 사용권, 그러면 용도에 따라, 용도에 따라, 지분에 따라가 아니라 용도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자, 기본서 공용 부분에 대한 권리 의무에 대해서 가로 이 번 공유자의 사용권과 대표적으로 공용 부분에 관해서 발생한 채권의 효력, 요 두 개는 반드시 우리가 정리해 둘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공용 부분에 대한 권리 의무가 발생하게 되고요. 자, 공용 부분의 변경. 공용 부분의 변경은 가로 칠 번에 나와 있어요. 가로 칠 번에 나와 있고요. 공용 부분의 변경에 대해서는 대표적으로 뭘 기억해야 돼요? 사분의 삼, 요걸 기억해 둬야 돼요. 사분의 삼 꼭 기억해 두고. 자, 의무 위반자에 대한 조치. 자, 공동이익에 반하는 행위의 정지 청구. 그 다음에 가로 이 번에 사용금지의 청구. 가로 삼 번에 구분 소유자의 경매, 경매명령 청구가 나오고요. 가로 사 번에 점유자에 대한 인도 청구. 그래서 네 개. 의무 위반자에 대한 조치로서 공동이익에 반하는 행위를 정지 청구를 정지 청구, 사용금지 청구, 그 다음에 구분 소유권의 경매, 경매 명령 청구, 점유자에 대한 인도 청구. 그래서 구분 소유권의 권리 의무, 권리와 의무 관계를 반드시 확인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기타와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건물의 설치 보존상 하자의 추정, 추정입니다. 보는 것이 아니라 존재한 것으로 추정한다. 그 정도 기타와 관련돼서 가로 일 번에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분양자의 이제 담보 책임, 그건 한번 읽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로 갑니다. 오, 오 장. 관리단 및 관리인의 규약 집회. 그래서 관리단이라는 게 나와요. 관리단. 관리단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관리단과 관련돼서 우리 법적 성격은 우리가 가로 이 번에 법적 성격을 정리해놨습니다. 관리단의 법적 성격은 권리능력 없는 사다라는 것이 판례 입장 한번 잡아두세요. 그래서 판례 입장이고, 자, 관리단의 채무에 대한 구분 소유자의 책임은 당연히 요거는 지분 비율로 가야 되겠죠. 관리단의 사업 시행에 따른 채무를 그의 재산으로 완제할 수 없을 때 구분 소유자는 그가 가지는 전유 면적의 지분 비율, 지분 비율에 따라 관리단의 채무를 변제할 책임을 진다. 그래서 그 전유 부분의 전유 면적의 지분 비율 요거 한번 체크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 관리인이라는 게 있어요. 관리인. 대표기구는 관리인이다. 관리인은 구분 소유자가 십 인 이상 출전하여 십 인 이상이면 반드시 선임해야 되며, 따라서 구분 소유자가 십 인 이하일 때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십 인 이상 요거 하나 포인트 잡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관리인과 관련돼서 가로 일 번 요거 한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리인이 있으면 관리위원회가 있어요. 관리위원회, 요거는 한번 읽어주시면 되고요. 자, 둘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관리위원회는, 관리단에는 규약으로 정한 바에 따라서 관리위원회를 두어야 된다가 아니라 둘 수 있다. 요거 한번 확인해주고, 자, 규약 및 집회, 그거는 한번 읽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통상 의결이 있고, 사분의 삼을 요하는 게 있고, 대표적으로 오분의 사를 요하는 사항, 거기 기본서에, 기본서에 정리를 해놨어요. 찾아보세요. 박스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우리 집합 건물상의 의결 정족수와 관련돼서 통상결의 네 개, 그 다음에 사분의 삼 다섯 개, 그 다음에 오분의 사 재건축 결의, 그 다음에 뭐예요? 복구, 그 다음에 건물 가격 이분의 일을 초과하는 부분이 멸실된 경우 복구 결의로서 대표적으로 이분의 영어는 오분의 사라는 거, 대표적으로 서면 결의도 오분의 사, 요 세 개 한번 숙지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딱 암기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이번에 집회, 집회에 대해서는 한번 읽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재건축을 찾아봐요. 재건축 결의. 그래서 재건축 육이라고 재건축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 재건축 결의 사십칠 조 관련돼서 재건축 결의와 관련돼서 특히 가로 이 번의 결의는 구분소유자의 오분의 사 이상의 의결권에 오분의 사에게 결의해야 한다. 그래서 요 가로 이 번 한번 체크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고요. 자, 재건축 반대자에 대한 법률관계, 반대자에 대한 최고권이 있고, 구분소유권의 대지사용권의 매도 청구가 있고요. 가로 삼 번에 건물 명도 기간의 유예라는 게 우리가 탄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뒷장을 넘기면 구분소유권의 환매 청구라는 게 나와 있고, 재건축에 관한 합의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한번 조문을 툭툭툭 쳐놓으면 돼요. 그 다음에 칠 번 복구가 있습니다. 자, 복구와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건물 가격의 이분의 일에 상당한 건물 부분이 멸실한 경우 요게 나와 있습니다. 건물 가격의 이분의 일 이하에 상당하는 건물 부분이 멸실되었을 때 각 구분 소유자는 멸실한 건물 공유 부분과 자기의 전유 부분을 복구할 수 있으며, 그리고 공용 부분을 복구한 자는 다른 구분 소유에 대해서 전유 부분의 지분 비율에 따라서 복구된 소유된 비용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러면 건물 가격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는 건물이 이분의 일 초과입니다. 초과하는 건물이 멸실된 경우는 이때는 몇 분의 삼이다? 오분의 사 이상은 서면결의. 그래서 오분의 사라는 걸 밑줄을 딱 그어놓고요. 오분의 사. 그래서 여기 대표적으로 건물 가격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는 부분이 멸실. 저게 초과라는 포인트도 좀 잡아두셔야 돼요. 그러면 그 멸실된 건물의 복구 결의, 이거는 대표적으로 오분의 사를 요한다라는 거. 그래서 집합건물법상의 의결 정족수 통상결의 사분의 삼, 오분의 삼. 요게 나와서 틀리면 진짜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집합건물과 관련돼서 조문을 잘 정해놓고, 특히 우리 과반수와 관련돼서 통상결의와 사분의 삼, 그 다음에 오분의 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숙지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십삼 강 학습 목표를 뭘로 세웠죠? 구분소유권이 무엇인가를 숙지했고, 구분소유자의 권리와 찾아서 권리와 의무관계도 의무, 의무와 관련해서 네 개 대표적으로 확인을 했고요. 구분소유 건물의 권리관계를 이해해 둔다면 우리가 큰 문제가 없고, 특히 우리 결의와 관련돼서 의결정족수와 관련돼서 과반수 사분의 삼, 오분의 사에 대해서는 반드시 암기해 놓으셔야 돼요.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도 우리 한 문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범위가 넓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계속적으로 조문을 숙지하고 그 다음에 외울 거 외워주고 충분히 우리가 뭐 정복할 수 있습니다.